전남 보성에 자리한 고찰 대원사는 한국과 티베트의 불교 문화를 모두 만날 수 있는 흔치 않은 곳이다. 오 점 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진입로를 따라 만개한 벚꽃의 향연을 즐기며 걷다 보면 이국적인 불탑이 먼저 눈에 들어온다. 초르텐이라 불리는 티베트 불탑이다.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높이 십오 미터의 희고 웅장한 수미광명탑과 바람에 나부끼는 오색 깃발 타르초가 이채롭다. 맞은편에는 티베트 사원 양식으로 지은 대원사 티벳 박물관이 우뚝 섰다. 해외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서 보던 풍경을 눈앞에 맞닥뜨린 듯 낯설고 비현실적이다. 대원사 극락전, 전라남도 유형문화재 팔십칠 호에 있는 관음보살 달마대사 벽화, 보물 천팔백육십일 호, 도 놓치지 말자. 현지인과 함께하는 티베트 문화체험이나 템플스테이에 참가해도 좋다. 대원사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는 보성군립백민미술관과 서재필 기념공원 소설 태백산맥의 무대인 벌교 역시 보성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다. 조정래 작가의 문학 세계와 태백산맥 관련 자료가 한눈에 들어오는 태백산맥 문학관과 소설 속 명소를 따라 걷는 태백산맥 문학기행길이 인기다.